개울가도 있고. 우리 집으로 가는 쪽에 문을 달아야겠죠? 문을 달겠습니다. 울타리 문.
아, 여기 은근 무섭네.
그리고 울타리 문을 좀 몇 개 더 만들어야겠죠?
여기 뭐 하는 데지?
도끼 좀 만들어주세요.
나 도끼 2개 있는데.
도끼 하나만 좀 주세요.
하나 부러지기 직전이구나.
이거 부러지기 직전에 상관없어요. 주세요.
진짜 부러지기 직전이에요.
상관없어요. 도끼가 없으니까 부쉈는데 한참이에요, 한참.
잡자마자 부서지는 애예요. 일로 와봐. 그래도 양심적으로 이걸 주면 욕하겠지? 받아봐요.
와!
<laughs> 이거 써요, 이거.
심하다.
이거 써.
이거 둘 다 일단 쓸게요, 그러면.
<laughs> 아, 웃겨.
이거 뭐 바로 부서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랬잖아요. 잡자마자 부서질 거라고. <laughs>
지금 3번 썼는데 안 부서졌어야지. 지금 요 불 보이죠?
응.
횃불 요 사이가 문이에요, 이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 돼요.
아, 아하.
예. 이게 울타리 문이 분간하기가 힘들어요, 얼핏 보면. 그래서 저렇게 표시를 해줬습니다.
아.
자, 여기서부터 쭉쭉쭉쭉쭉 쭉. 오케이. 울타리 문 저기 있죠? 또 이쪽으로 나가는 거 하나 있으면 좋겠죠?
자동문 안 돼요, 자동문?
이거를 와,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아, 여기도
멋있다. 여기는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나갈 수도 있겠다. 근데 동물이 점프해서 나갈 일은 별로 없으니까 여기 계속 만들겠습니다. 울타리 문 여기도 하나 만들어야겠다. 문 여기도 하나 만들게요. 나중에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농장에 동물 좀 채워주세요.
어디 가서 데리고 와요?
저 그 양인 쪽으로 나가면 닭 있더라고요.
응.
닭. 닭 밀샷 있죠?
없는데요.
<laughs> 밀샷 좀 구해오세요.
닭 소리 들린다.
네, 닭 그쪽에 있어요. 저 봤어요.
꼬꼬대?
그래서 하나 찍어주고
꼭꼭꼭꼭꼭꼭 일로 오세요. 양양이랑 같이 노세요. 밀씨앗은 밀을 재배하면 나온다고요?
설치했습니다. 밀, 아니요, 밀을 캐보세요. 그러면 밀하고 밀씨앗하고 같이 나와요. 자, 계속. 와, 다행이다. 개수가 딱 맞네. 아, 부족하나 했더니. 자, 이쪽도 출구가 있으면 좋겠죠. 출구, 출구.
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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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구. 아이고, 아이고. 출구 있습니다. 출구. 와, 멋있게 됐다.
인시야.
대농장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우리 집 너무 멋있다.
그럼요, 누가 지었는데요?
네, 진짜 고생했어요. 근데 나무 한 그루에 딱 건물이 섰네요. 집이 옆으로 기울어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니, 기분 탓이에요.
근데 저거 한 달 후면 넘어갈 것 같은데요.
한 달 지나서 안 넘어지면 10대 맞읍시다. <laughs>
<laughs> 그리고 지금 우리 집 밑으로 해서 지금 농장을 울타리를 쳤어요. 울타리 쳐서 여기서 방목을 시킬 거예요. 양, 닭, 각종 동물 농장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어지고 이렇게 이어지고, 그리고 나가는 입구 쪽은 횃불로 표시를 했는데 이걸 바깥쪽에 놓는 게 더 이쁘겠다. 바깥쪽에 한 개씩 표시를 주겠습니다. 자, 문을 꼭 닫고 다니세요.
일부러 열어놨어요.
양 도망가요. <laughs> 양 도망가면 어떡해요.
양 묶어놔요.
안 돼요.
나 저기 가서 닭 데리고 오려고.
줄이 없어요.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닭 데리고 오세요.
문을 열라.
문 열면 돼요.
아이고, 아니, 니가 다쳐야지. 아차차.
됐다.
닭님, 어?
네?
뭐라? 핑크 색깔?
왜요, 왜?
핑크 색깔이 보이는데?
문 닫고. 안 돼! 못 나가. 넌 이제 우리 가족이야. 알겠어?
멍치지 마.
그래, 그래. 착하지.
멍치지 마.
그래.
속지 않아.
아이고, 귀여운 거.
밥을 내놔라.
밥 친구, 우리 집에 룰이 있어. 친구가 와야 밥을 줄 거야.
당장 내놔.
<laughs> 어딨어요, 지금?
우와, 돼지도 있어, 돼지.
돼지도 데리고 와요.
돼지는 뭘로 먹어요?
<laughs> 감자인데, 감자 심어야겠다, 생각해보니까. 지금 우리 감자 하나 있는데. 어딨어요?
저 위에 있는데요.
닭을 어디로 데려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로 데리고 가려고요. 옆에 구덩이를 팠어요, 길을.
네. 여기도 저번에 그 전투의 흔적이네요. 좀 잘 해봐요.
닭시, 닭시, 꼬꼬대, 꼬꼬, 일로 오세요.
네.
친구 없어요?
휴.
보세요. 이렇게 한 줄로 쭉 내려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보세요. 한 줄로 내려와요.
<laughs>
이렇게. 얼마나 쉽게 내려와요.
병아리.
병아리 아니라서 안 해.
<laughs> 삐약삐약. 아, 한 마리만 내려갔어요?
한 마리밖에 없어요. 꼬꼬야. 너 친구 여기 있구나.
어디갔어요?
그래.
거기, 와, 두 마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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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로 와 일로 와.
좋아요, 좋아. 빨리 오세요. 문이 닫힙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한다.
꼬꼬댁 한 쌍이 오고 있어요.
환영해. 빨리야.
꼬꼬댁씨.
쟤 또 나 쳐다봤어.
졸로 가요.
내가 미남이지만 자꾸 그렇게 보면 부끄러워요.
<laughs> 그런 걸로 합시다. 믿진 않겠지만.
오세요, 오세요. 뭐 하나 먹어야겠다. 한 마리 안 들어왔다.
아니, 너는 왜 그러니?
그거 갖고 나가면 또 나갈걸요? 양, 야, 너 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는 왜 안 와?
어두워진다. 빨리, 빨리 들고 빨리.
아, 얘가 날 안 봐. 옳지, 옳지.
됐다, 됐다, 됐다.
아, 아이고.
삐약삐약.
네, 일로 오세요.
꼬꼬꼬꼬. 빨리 와.
아유, 문이 이상한.
문 두 개 열어요, 두 개. 두 개 열려 있어요.
문이 어디야? 이건가?
불하이, 그쵸?
오세요, 오세요.
다 문 닫아야지. 환영해. 너넨 나갈 수 없어.
속았지? 자, 온 기념으로 웰컴 밥을 줄게.
네. 오, 둘이.
웰컴 밥.
그래, 그래. 아이고, 새끼 병아리나. 병아리 나와라.
삐약삐약 병아리다.
병아리 왔어, 병아리? 그래, 아이고, 쳐다보는 것 봐.
<laughs> 작다.
응, 귀여워라. 우리 빨리 자야 돼요. 또 좀비 나와요, 좀비.
울타리 쳐서 안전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불안해, 아직.
저 서 있는데 활쟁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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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활쟁이? 우리 제가 시선을 끌 테니까 빨리 죽이세요.
아, 나 시선 끈 게 아니라 내가 맞는데?
가자, 가자, 저.
가자, 가자. 아, 문 닫고. 문은 닫아야 하오. 나 죽을 것 같은데? 와!
도망가, 도망가. 아, 죽었어요?
응.
얘 방패! 방패 착용해서. <gasps> 갑옷도 입었다.
나 갑옷 갖고 있는 거.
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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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여. 아니, 화살 들고 있는데 어떻게 방패를.
나 갑옷이랑 화살 갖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와.
망했네.
그렇다, 쟤 무기 들었다, 무기. 나 도끼 있지? 안 돼! 아.
아이, 내 먹을 것들.
아니, 이거. <laughs> 쟤 어떻게 죽이죠, 쟤? 갑옷 입었는데?
엄마. 아이, 나 갑옷 입는 거 입고 할 걸 집에 갈 거라고 안 했더니. 쟤 다 풀장비로 입었어.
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아, 일단 도끼라도 먹자. 너
내 장비.
기다려라. 딱 기다려.
쟤 죽으면 장비 돌려줘요?
돌려주지 않을까요? 난 부추라도 하나, 아이고, 부추라도 하나 입자. 피 없으면 도망가요. 나 옆에 있으니까. 됐다.
죽었어?
어? 장비 하나도 안 준다.
아, 내 장비.
와, 나 처음 알았네.
몸통은 줬어요, 몸통.
좀 빨리 와요. 와서 먹어요, 먹어.
내 신발
빨리 여기 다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예.
내 삽이랑 내 칼이랑.
우리 빨리 다 자야 돼요, 자야 돼요.
일단 먹을 거 먹어야죠.
예. 먹고 자야, 자야. 자러 갑시다.
아이, 잘쟁이들. 나 21렙이었는데.
와. <gasps> 21회.
망해버렸어.
아, 그러니까 싸우면 안 되는데 도망가야 돼요, 무조건.
에이, 이미 죽었잖아요.
네. 네. 어쩔 수 없죠.
망해버렸네.
아, 얼른 누워야죠. 아우, 피곤한 하루다.
에이.
<laughs> 괜찮아요. 우리 소 키워서 가죽 방하고 입어요. 자, 농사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어? 농사 벌써 한번. 길렀구나. 다 추수했네요. 벌써 다.
네, 한번 심었지요.
네.
한 번 더 심어야 돼.
네. 아, 밀 여기 있다. 자, 빵 줄게요. 빵. 빵 먹어요. 빵.
아래 칸에 밀어놨어요.
네. 아, 밀 다 갖고 와요. 빨리.
밀을요?
네.
억울하다. 장비를 갖추고 있겠다.
빵 여기 사다리 밑에 던져놨으니까 먹어요.
응. 네.
그리고 요 물은 없애버려야겠다. 이제 필요가 없네.
나무 꼬챙이도 없네.
그냥 물은 요 없애버리고 여기를 조약돌로 다시 깔겠습니다. 돌로. 오케이. 중간중간 비었지만 와, 방방이요.
나 풀장비 찼어요. 억울해.
<laughs> 잘했어요.
나이 21렙.
네. 저는 농부니까 농사만 질 테니 싸워주세요.
저 농사 짓고 있어요.
아, 그거 심어야죠. 그쵸. 나도 씨앗 3개 있다. 씨앗 3개 심고 심고. 나 그게 없네. 갱이 만들어 와야지.
갱이를 보관함을 하나 밑에 만들어놔요.
아, 그럴까요? 우리 농사 도구만 넣을 수 있게?
응.
좋은 생각이에요. 좋은 생각.
씨앗이고 뭐고 넣어놓으면 되지.
맞아, 맞아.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자, 한 개만, 한 개, 두 개, 세
밀씨앗도 줄게요.
개.
갱이를 갖고 없지요.
오케이.
마마.
아니요, 갱이 있어요, 저한테. 주세요, 주세요.
위에도 있던데 아닌가?
이거를 이제 자. 아, 그럼 들고 와요, 다. 농사 관련된 거 다 들고 와줄래요? 그러면? 뭐 묘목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다. 그럼 이 한쪽 편에다가 그러면 이 농사 짓기 수월하게 한쪽 편에 농사 관련 도구를 놓을 거예요. 자, 이쪽을 파서 한번 놔보겠습니다.
사탕수수는 안 심어요?
아, 사탕수수도 좀 들고 와주세요. 심어야 되는데.
호박도 있어요.
호박도 그냥 농사 관련된 거 다 갖고 와주세요. 자, 심어볼게요, 다. 오늘은 완전 농사 특집으로 하죠.
뼈도 갖고 가요?
뼈는 주세요. 우리 멍멍이 먹이 줘야 되니까 뼈는 두시고 여기 두 개만 놓자 일단. 와, 됐다 됐다. 좋아. 묘목 넣고 뼈다귀도 여기다 놔두면 되겠다. 달걀 넣고 사다리 넣고. 좋아 좋아.
자, 이거 넣고 꽃도. 자, 여기 보면 제가 만들어 놨어요. 농사 관련.
사탕수수 넣었어요. 감자도 넣고, 그리고 호박도 넣어놨고, 갱이도 넣어놨고, 물양동이도 넣어놨고.
네. 와, 좋아 좋아.
아, 물양동이 하나는 더 넣어놨고.
<gasps> 여러분 밥 보이시죠? 드디어 해냈습니다. 아유, 점프했다.
<laughs> 드디어 해냈네.
<laughs> 이게 습관적으로 자꾸 점프를 하게 되네요. 드디어 해냈습니다. 밀씨앗 3개만으로 이 밭을 일궈냈어요. 와, 진짜 고생했다, 고생했어. 자, 이렇게 멋지게 이쪽은 농사 도구만 이 상자에 넣어서 여기서 바로바로 꺼내서 여기서 재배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소는 왜 더 안 키우나요?
사탕수수는요?
소 배고프다는데.
아, 밀 없또.
아, 밀 줄게요. 밀. 자, 여기 있어요. 한 62개나 있다. 빵 아까 준 거 받았죠? 7개?
네, 빵 7개 있어요.
빵 열심히 먹으면서 밀도 걔네들도 먹이고 하세요.
네.
자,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달걀을 5개 먹었는데 일정 확률로 달걀을 던지면 여기서 병아리가 나옵니다.
여기 구멍이 났디요?
한번 던져볼게요. 네, 딱. 아, 꽝, 꽝.
<laughs> 꽝!
네, 저 확률이 별로 안 좋아요, 저게. 자, 점점 집 앞이 근사해지고 있어요. 일단 지금 우리가 너무 취약해요. 그 몹들한테. 그래서 이 주변 정비를 할 거예요. 지금 몇 번을 죽었는지 모르겠네요, 집 앞에서.
우!
정비를 하려면,
송아지 한 마리. 양을 한 마리 더 데리고 와야 되는데?
네, 양. 한번 주변 한 바퀴 돌아볼까요, 같이?
네.
같이 가보죠.
이 구분이 잘 안 돼. 아.
네, 이 불과 불 사이. 자, 이것도 잠깐 빼서.
미안해, 양아. 날 보지 마.
<laughs>
여기도 문 있어요?
그 불 있으면 다 문이 있어요.
여기 내가 박은 불 같은데. <laughs>
어디 여기? 아, 그건 물 아니에요. 그쪽으로는 가지 말고. 우와, 어떻게 그렇게 뛰어넘었지? 이야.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 낮은 쪽으로. 또 어두워지기 전에 얼른 양 한 마리 데려오죠. 얘도 캐버리자.
나무를 베자. 오, 나무도 벴고.
돼지는 뭐 좋아한다고요?
돼지 감자 좋아해요. 감자 혹시 아까 전에 넣었어요, 저기다?
넣어놨는데?
아, 제가 얼른 갖고 올게요. 기다려봐요.
돼지의 핑크 색깔 엉덩이가 뽀잉 하고 보이는데?
감자. 감자도 심어야 되는데.
꾸이. 감자를 달라 꾸이 꾸이.
<laughs> 호박도 심어야 되고.
감자를 달라 꾸이.
와, 심을 거 많다. 자, 여기다 점프. 주변 나무를 좀 베서 시야 확보를 해야겠어요. 닫고 내려가자, 내려가자. 거기 뭐 있어요?
아, 여기 내가 아까 뚫고 나온 데가 있어요.
나무 베려고요?
아, 여기 한번 뱄어요.
아니, 이 나무는 왜
방금 뱄어요.
뱄는데 안 없어지네요.
안 밴 것도 있고 안 밴 것도 있고.
여기도.
여기 핑크 색깔 엉덩이가 보이지요?
네, 옆에 베버려야지. 저 감자 있어요. 제가 데려가 볼까요?
응. 한 마리.
그쪽에 있어요? 그쪽에?
응.
여기 있다.
저 위에도 있다. 산에도 있어요.
자, 감자를 딱 보여주면, 아.
아, 속았다. 꾸이.